자, 이백팔십육 번 등식입니다. 항등식이고 에이비씨 값 구하라. 자, 이 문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똑같은 문자가, 그쵸? 차수가 하나씩 내려간다. 아, 뭐야. 조립제법 여러 번 쓰는 거. 그러면 일, 이, 마이너스 삼, 일이고. 자, 일이다, 그치? 여기가 영이 되게 하는 값 일. 그러면 일, 일, 삼, 삼, 영, 일. 아니, 영이죠. 일. 그 다음에 또 일로 보자. 일, 일, 사, 사, 사가 되겠죠. 자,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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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제까지? 여기 하나 나올 때까지. 자, 보는 법 어떻게 보자. 여기가 누구야? 여기 제일 앞에 개수 일. 그쵸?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얘가 누구야? 여기 A, 오. 그 다음에 사. 얘가 누구야? 여기가 사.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얘가 누구야? C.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에이니까 십이 되고 B니까 사가 되고 빼기 일이다. 그치? 결론은 십삼, 정답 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백팔십칠 번 다항식 얘를 인수분해 하랍니다. 인수분해 하려고 보니까 공통이 보이네. 공통 보이면 치환을 하자. 그러면은 우리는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십이 되겠죠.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에 플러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이 되겠고, a가 누구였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겠고, 앞에 거 인수분해하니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고, x제곱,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아, 그러면 a가 이가 되겠고 b는 일이 되겠고, 둘이 더하면 삼이다. 정답 이 번. 인수분해 아니라, 자, 우리 뭡니까 이거? 복이차식이고 인수분해 안 될 때 우리 뭐야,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가 구니까 아, 가운데 누가 와야 돼? 육이 와야 되겠죠. 그래야 완전 제곱식 되죠. 자, 이였는데 육이 됐어. 사만큼 더해줬으니까 사만큼 빼줘야 된다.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 만들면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고, 사 엑스의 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 우리 이 엑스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앞에 거 바로 적을게요. 더하기 뒤에 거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니까 순서를 좀 바꿔서 그냥 바로 적었어요. 이렇게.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니까 끝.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백팔십구 번. 요 괄호는 요렇게 계산을 하라는 거야. 그냥 시킨 대로 하면 되는 거죠.
자, 앞에 거 제곱하고 가운데서 뒤에 거 빼래. 그러면 얘는 뭡니까? A 제곱에 B 마이너스 C가 되겠고, 얘는 B 제곱에 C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얘는 C 제곱에 A 마이너스 B가 된다. 자, 딱히 특징이 없을 때 우리 뭐 하자? 다 전개하라. A 제곱 B 마이너스 A 제곱 C 플러스 B 제곱 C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이다. 자, 그 다음에 문자 여러 개 했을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로 정리하라 그랬죠. 근데 다 똑같으니까 그냥 우리 A로 하자. 그래서 A 제곱 묶으니까 B 마이너스 C A 제곱이고 얘랑 얘랑이다, 그치? 자, 마이너스도 묶어줄게. 그럼 B제곱 마이너스 C 제곱에 A가 되겠고 뒤에 남는 거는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정리를 하자. B 마이너스 C A 제곱이고 얘는 인수분해하니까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합차가 되고 뒤에는 비씨가 공통이니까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B 마이너스 C가 공통이니까 묶어주면은 앞에는 A 제곱이 되겠고 얘는 B 플러스 C의 A가 되겠고 얘는 비씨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얘는 비씨가 되노. 더하면 B 더하기 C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B 마이너스 C가 되고 A 마이너스 B가 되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좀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 어, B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에 있네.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백구십 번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잠깐만 정리하고 어, 다음에 값이 이백사십오래. 이걸 계산한 게 이백사십오인데 A 플러스 B를 구하래. 자, 너무 힘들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 뭐 하자? 차수, 이거 인수분해하라는 뜻입니다. 자, 보니까 A는 이 차, B는 일 차니까 B로 정리하면 되겠죠. 자, B, B, B 정리하면 어, B로 묶어내면 여기가 A 제곱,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아, B가 여기죠. 일 되겠죠. 일 되고 남는 거는 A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되겠죠. 자, 얘 뭐야? 완전 제곱식이네. A 더하기 일의 제곱. 어, 얘도 뭐야? 완전 제곱식이죠. A 더하기 일의 제곱. 그래서 공통으로 묶어내니까 A 플러스 일의 제곱에 남는 건 앞에 B, 뒤에 남는 거 없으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랍니다. 어떤 수의 제곱에다가 어떤 걸 곱하래. 자연수. 자, 잘 안 보인다 근데. 그럼 보이 계산을 해보자. 이백사십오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오, 사, 이십, 오, 구, 사십오고 얘가 칠십칠이다, 그치? 아, 이백사십오라는 숫자는 칠의 제곱 플러스, 아니, 칠의 제곱 곱하기 오란 뜻이죠.
그러면 제곱이니까 칠이 누가 돼야 돼? A 플러스 일이 칠이 된다. 아, 얘가 칠이 돼야 돼. 그러면 A는 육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일이 나머지 오가 되겠죠. 그럼 B 플러스 일이 오가 돼야 돼. 그럼 B는 사가 되겠죠. 자, A랑 B랑 둘이 더하랍니다. 더하니까 십, 정답 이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백구십일 번. 다항식을 인수분해 하랍니다. 자, 인수분해 할까? 우리 삼 차 이상이면 조립제법 쓰죠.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칠. 뭘 넣어야 될까? 뭘 넣으면 될까요? 쌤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게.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 되고 플러스 십이가 되고 마이너스 칠이니까 어, 영 됐다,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해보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오, 마이너스 칠, 칠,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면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얘가 이엑스 제곱, 아, 제곱이 아니죠, 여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인수분해했어. 자, 얘는 또 인수분해하면 이, 일, 칠, 일 여기다 마이너스 붙어야겠네. 그쵸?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x 플러스 일이고 이엑스 마이너스 칠이고 그리고 x 플러스 일이다. 그쵸? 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제곱으로 묶어야 되겠죠? 이거의 제곱에 이엑스 마이너스 칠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 그럼 얘가 누구라고? 얘가 된다. 그치? 그래서 a가 일, b가 이, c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다 더하랍니다. 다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 정답 삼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백구십이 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에서 등식입니다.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래요. 자, 우리 뭐 하자? 인수분해해서 정리해야 된다. 그치? 자, 보니까 A가 삼 차, B도 삼 차, C는 이 차니까 C로 정리하자. 여기 있네. 자, 마이너스 C 제곱으로 묶어버리자. 그럼 A 더하기 B가 되겠고, 얘도 얘랑 얘랑 묶어버릴게. A 제곱에 A 더하기 B가 되겠고, 얘랑 얘랑 묶어버리면은 B 제곱에 A 더하기 B가 되고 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 더하기 B가 공통이니까 다 묶어주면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이다. 그쵸? 자, 길이니까 A랑 B랑 양수니까 얘네 둘이 영이 될 수는 없어. 그럼 누가? 얘가 영이라는 거죠. 얘가 영이니까 C제곱 넘겨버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거 뭐야? 피타고라스고 직각삼각형. 그럼 우리 말할 때는 이거 말하면 되겠죠. 누가? 빗변이 C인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